아니, 이게 올영1위 페이셜 팩이라고? 요즘 따라 얼굴에 각질이 막 건조하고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요즘 일교차가 커서 피부 상태가 엉망진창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좋다는 저자극 스크럽을 써봤는데 와, 너무 좋은 거 있죠? 이게 기존의 단지형에서 이번에 튜브형으로 리뉴얼이 되었다고 해요. 훨씬 위생적이고 휴대성이 좋아진 거 있죠? 바로 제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형은 다른 팩 스크럽이랑 비슷한 제형이에요. 튜브로 쭉 짤 수 있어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해요. 또 이렇게 문질렀을 때 흑설탕 알갱이가 느껴져서 피부 각질을 부드럽게 스크럽해줘요. 이게 튜브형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얼굴에 그냥 바로 짜서 부드럽게 발라주고 15분 정도 기다리면 끝이에요. 와, 이거 진짜 리뉴얼 너무 잘한 듯. 튜브형이라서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 좋아요. 이렇게 15분을 기다려준 다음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슥슥 문질러주면 세상에, 크림으로 변하는 거 보셨어요? 이렇게 뽀얗게 크림으로 변하면서 부드럽게 각질을 없애주고 속보습을 쫙 채워주는 팩 효과에다가 흑설탕이랑 무화과의 조합으로 피지까지 말끔하게 클렌징해줘요. 피부 상태도 최상인데 다음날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올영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속보습이랑 피부 건강 모두 챙기고 싶으신 분은 꼭 한번 써보세요.